안녕하세요. 기후변화 특별전 얼스의 전시 해설을 맡은 아나운서 오경빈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특별전을 감상하시면서 뜻깊은 시간 나눠볼 건데요. 우리는 매일 지구와 함께 살아가죠. 그런데 지구의 변화를 직접 눈으로 본 적은 얼마나 될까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작가들은 하나의 이야기를 위해 이만 장에서 사만 장의 사진을 찍습니다. 그중 최종 후보는 단 열 컷에서 스무 컷 정도인데요. 이번 전시를 위해 내셔널지오그래픽 협회에서 발간하는 매거진과 유명 사진작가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전 세계 기후변화의 최전선에서 한국의 그 현실을 전하고자 유료로도 귀한 작품들을 무료로 내어주시며 그 진심을 전해주셨습니다. 친환경 에너지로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자 하는 청정 에너지 기업 한수원과 함께 이번 기후변화 특별전 얼스에서 지금 지구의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이쪽으로 가시면 첫 번째로 보실 수 있는 작품이 있는데요. 작품 제목은 고래상어와의 만남입니다. 세부섬 근처 생태공원에서 사람과 수영하는 고래상어의 모습입니다. 고래상어는 사람이 옆에 오면 포식자가 옆에 있을 때와 같은 반응을 보이는데요. 상어는 성숙하는 데만 십 년 이상이 걸리고 어떤 종은 한두 마리밖에 낳지 않습니다. 임신기간도 구 개월에서 최대 이 년에 달해서 번식력이 낮고 개체수 회복 속도도 매우 느립니다. 이런 상어에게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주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를 묻게 되는데요. 이 질문은 우리 스스로에게 돌아옵니다. 지구에 의해 보호받는 것은 우리이며 인간은 그저 짧은 순간 지구를 여행하는 탐험가일 뿐인 거죠. 사진작가는 북극곰을 도움이 필요한 개체로 여겨서 유대감을 느끼고 싶은 마음으로 곰에게 이름을 붙여주었다고 합니다. 이 친구가 스카인 것 같네요. 숲은 세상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하는 지구의 폐라고 볼 수 있죠. 나무는 지구에서 일어나는 모든 광합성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연간 수십억 톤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데요. 거대한 탄소 저장고를 보호하는 일은 비용적인 측면에서 기후변화에 대처하는 가장 효과적인 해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한수원의 비전이기도 한 탄소 중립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기후변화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숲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지난 일만 년간 지구상에 있는 삼림의 삼분의 일이 사라졌으나 그 사실이 현실로 와닿진 않죠. 게다가 우리나라는 지리적인 특성으로 주변에 숲과 나무가 많다 보니 더욱 느리게 실감하게 되는 편입니다. 기후위기의 증거이자 기후위기의 해답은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은 그 해답을 숲에서 찾습니다. 캠프 어드벤처는 덴마크 숲 안의 전망대로 계절마다 달라지는 숲의 조망을 위해 설계됐는데요. 정상까지 이어지는 나무 보행로는 기존 자리에 있는 나무의 생장을 해치지 않도록 뿌리 주위를 빙 둘러서 설계됐습니다. 빅 론리더그 같은 고령나무는 수백 년 동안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해온 존재이며 탄소를 대량 저장하고 다양한 생물종의 서식지 제공뿐 아니라 숲의 기후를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극심한 폭염, 가뭄, 해충 확산 등의 위협이 증가하면서 노령림과 같은 숲은 점점 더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수백 년 된 고령나무는 변화 적응에 시간이 걸려서 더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대규모 산불로 인해서 세쿼이어의 이십 퍼센트가 소멸됐다고 합니다. 벌목, 개발, 도로 건설 등 인간의 활동은 고령나무를 위협하는 직접적인 요인이며 기후변화로 인한 간접적인 위협과 결합돼서 그 피해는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맹그로브란 외부로 노출된 뿌리가 특징인 나무로 중생대 백악기 말 등장해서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립니다. 맹그로브의 뿌리는 물의 흐름을 완만하게 해서 작은 수생생물의 서식지를 만들고 파도와 쓰나미로부터 해안을 지키는데요. 또한 헥타르당 최대 천 톤의 탄소를 저장할 만큼 뛰어난 탄소 흡수원입니다. 하지만 최근 손실로 인해 배출된 탄소는 전 세계 산림벌채 배출량의 약 오분의 일에 달합니다. 극지방과 빙하의 해빙으로 인한 바닷물의 열팽창으로 숲이 소멸한 모습입니다. 모두 기후변화와 수온 상승이 원인인데요. 이러한 숲이 사라지게 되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이번엔 생물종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시죠. 우리는 지금 육 차 대멸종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보고서에 따르면 멸종 위기에 처한 동식물은 백만 종, 전 세계 종의 약 팔분의 일에 달합니다. 이를 기록하고 알리기 위해서 내셔널 지오그래픽과 사진작가 조엘 사토리가 포토아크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전 세계 동물원과 생태원의 동물을 같은 크기와 배경으로 촬영해서 크기에 상관없이 모든 종이 생태계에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현재까지 만 칠천 종 이상이 기록됐으며 완성까지는 약 이십오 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사진은 남중국 호랑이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남중국 호랑이는 위급종으로 분류되었으나 자생 절멸의 가능성도 높습니다. 현재 야생에서는 전멸된 상태이며 동물원에서도 적은 수가 남아있어 생존 여부가 불확실합니다. 이 사진은 왕관 시파카라는 여우원숭이의 일종으로 일 년에 새끼 한 마리만 낳는 멸종 위기종입니다. 이쪽엔 아이아이 원숭이 사진이 보이는데요. 아이아이 원숭이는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에 서식하며 이 원숭이를 마주치면 불운을 가져온다는 지역 설화로 인해서 개체수가 빠르게 감소했으나 사실 곤충을 잡아먹고 꽃을 좋아하는 종입니다. 사진 속 주인공은 생후 십삼 일째의 아이아이 원숭이입니다. 말레이시아 안경 원숭이의 모습인데요. 이 원숭이는 머리가 삼백육십 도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 동물들을 감상했습니다. 우리는 귀엽고 예쁜 동물들만 보호를 해야 할까요? 그러기엔 세상엔 정말 다양한 생물종들이 존재합니다. 기후변화가 동물에게 치명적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인간은 더우면 시원하게, 추우면 따뜻하게 지낼 수 있지만 다른 생물은 서식지에 맞춰 이미 진화해 있기 때문에 급격한 변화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변화에 적응하려면 안전한 경로를 따라 새로운 서식지를 찾아야 하며 우리는 그 길을 마련해줘야 합니다. 실제로 앨런의 법칙에 따르면 기후와 같은 외부 요인이 동물의 신체 구조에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새는 부리가 커지고 박쥐의 날개가 넓어지고 숲은 생명을 낳고 유지하고 결국 숲을 지키는 일은 우리 자신을 지키는 일입니다. 자, 이곳은 미생물과 관련된 공간입니다. 지구에서 가장 오래 살고 있는 생명체가 바로 이 미생물인데요. 미생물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대기나 토양, 바다, 그리고 우리 몸에도 있죠. 지구에 첫 생명체가 생긴 시절부터 미생물은 지구의 화학물질 균형을 맞춰왔습니다. 지구에 최초로 가장 잘 적응을 한 생물은 미생물이기 때문에 인간이 균형을 깨는 존재라면 미생물은 기후변화나 식량 문제를 해결할 존재가 될 수도 있죠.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종은 기초적인 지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점균류는 뇌가 없는데도 미로를 빠져나가는 정확한 경로를 알아내며 먹잇감이 있는 장소를 관에 각인시켜 기억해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물곰의 모습인데요. 일명 곰벌레라 불리고 성체가 영 점 일 밀리미터도 되지 않습니다. 지구 최강 생물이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엄청난 생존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수분 공급이 없는 극도의 건조 상태에서도 오랜 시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신진대사를 멈추고 백이십 년간 휴면 상태였던 물곰을 발견하기도 할 정도라네요. 근균이라 불리는 이 공생균은 식물의 뿌리로부터 토양으로 뻗어나가며 물과 양분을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식물과 거래를 하는데요. 균은 물과 양분을 뿌리로 보내고 식물은 광합성으로 생성한 당분을 균에게 공급합니다. 의외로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바다는 지구 생명의 근원입니다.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덮고 우리가 마시는 산소의 절반 이상을 만들며 이산화탄소의 삼십 퍼센트를 흡수하는데요. 세계 생물종의 팔십 퍼센트가 바다에 살고 수억 명이 바다에서 얻는 단백질에 의존하죠. 그러나 바다의 변화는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그 사라짐의 속도 또한 체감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인간을 지키려면 지구를 지켜야 합니다. 향유고래가 모유 수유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초로 젖먹는 장면을 촬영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암컷의 몸에는 감춰진 젖꼭지가 있고 길고 좁은 틈새가 있는데 새끼고래 입속으로 분사하면 받아먹는 방식입니다. 수유 시간은 몇 초 정도로 굉장히 짧다고 하네요. 우리가 보는 아름다운 바닷속 사진에는 늘 산호가 존재합니다. 바다의 일 퍼센트에 해당하지만 바다 생태계의 이십오 퍼센트의 종이 서식하는 산호. 산호는 영양분을 촉수로 잡은 먹이로 섭취하기도 하고 플랑크톤에게서 얻기도 하는데 대부분의 영양분은 산호 속에서 공생하는 플랑크톤이 광합성을 통해 만들어줍니다. 이 사진은 산호의 백화 현상이 담겨 있는데요. 어, 산호는 수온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바닷물의 온도가 급상승했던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에 훼손됐습니다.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육 년 엘니뇨로 산호 대부분이 폐사했을 당시 잎이 많은 몬티포라는 살아남아 산호초를 되살린 모습입니다.
전갱이와 치어를 촉수 속에 보호하고 있는 해파리인데요. 가봉해양보호구역에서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받는 모습이죠. 이 사진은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죠. 바다의 평화로운 모습입니다. 우리가 가장 원하는 모습이지 않을까요? 지구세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전기를 사용해도 편의점에서 음료수 한 병을 구매해도 대가를 지불하는데요. 그러나 우리의 생명과 직결된 물, 공기, 식재료 등 지구에서 받는 수많은 것들에 대해서는 돈을 지불하지 않죠. 여러분은 지구세를 낸다면 얼마를 내실 수 있나요? 현재 어떤 형태로든 보호받는 해역은 전대양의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중 개발이 전면 금지된 구역은 고작 이 점 오 퍼센트. 우리가 바다에서 모든 것을 얻는 만큼 바다를 지키는 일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들을 통해 기후와 환경에 대해 더 깊이 있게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한국수력원자력의 에너지 놀이터 에너지팜에서 오경빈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